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에서 이 단계로 어, 내려왔습니다. 어, 제가 어, 대형마트에 갔는데요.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제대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그런 곳에 사각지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취미로 이제 탁구를 치고 있는데 거의 뭐 한 달 동안 이제 못 쳤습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탁구를 치러 간다는 생각에 조금 어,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이번 주 FOMC 미팅이 있습니다. 원달러 어떻게 될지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너무 원달러 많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뉴욕 시장에서 기술주는 계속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이상 고점에서 떨어졌나요? 어, 기술주 불안으로 어, 미국 증시가 조금은, 어, 조금은, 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어, 다우지수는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올랐고 미국제 수익률 떨어졌고요. 달러지수 FOMC 기다리면서 조금 밀렸습니다. 달러엔 어, 강보합. 최근에 달러엔 거의 많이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유로 달러, 어, 올랐고 유로 달러도 일 점 일팔 부근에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가 어, 최근에 하락세를 접고 소폭 반등하는, 어, 모양입니다. 어, 미국에 지금 뭐 산불, 캘리포니아 쪽에 산불이 굉장히 많이 지금 나고 있는데요. 제 이제 둘째 아들이 미국의 엘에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걱정이 돼서 이제 전화해봤는데 그쪽에는 뭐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자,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천백팔십칠 원 팔 구십 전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어, 별다른 이슈는 없고 최근에 어떤, 어, 지루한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다우지수 영 점 사팔 올랐고 나스닥 영 점 육구 올랐고 에스앤피가 영 점 영오 올랐습니다. 대형 아이티 조직의 나스닥 홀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일본 소프트뱅크가 그동안 옵션, 콜옵션을 많이 샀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어, 기술주가 올랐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본 소프트뱅크가 옵션 투자 전략을 갖다가 수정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팔 일 날, 어, 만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때, 어, 주식시장 변동성이 있을 거라는 것도 그런 어떤 이야기들이 있고요. 어, 미국과 중국의 갈등 뭐 여전합니다. 계속 지금, 어, 외교관에 대한 어떤 활동 제한 조치 등에 대해서 계속, 어, 왈가왈부하고 있는데요. 자, 애플 등 주요 기업 주가가 밀리면서 이제 나스닥에 대한 어떤 기술주에 대한 어떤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미국 경제지표, 소비자 물가 지표 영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시장 전망치 영 점 삼 퍼센트보다 어, 좋게 나왔습니다. 음, 다우 뭐 이, 이만 팔천을 넘지 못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기술주가 지금 발목을 잡는 것은 모양입니다.
다 달러 지수 보겠습니다. 미국채 수익률 하락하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달러 지수 좀 약세를 보이는데요. 어 주요 통화들 유로가 영 조금 올랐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캐나다 달러도 빠지고 캐나다 소폭 강세입니다. 호주 달러 강세, 뉴질랜드 달러 강세 이렇게 이제 보였습니다. 자, 달러 지수도 보면은 구십삼 부근에서 계속 왔다 갔다 구십이 미터 살짝 갔다 이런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밑에서는 일단 구십이 부근에서는 어, 바닥이 확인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위안화, 달러 위안화도 육 점 팔삼, 육 점 팔사, 육 점 팔오 부근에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 증시, 미국과 중국의 어떤 긴장관계 등 어떤 요인의 불확실성 때문에 새로운 어떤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어, 중국 위안화는 어, 지금 강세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추가 강세에 대한 어떤 전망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코스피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지금 장 초반에는 하락했다가 장 후반에 이제 보합으로 강세로 돌아서는 그런 힘, 어, 개미들, 동학 개미들 힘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계속 지금 며칠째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나스닥이 떨어지는데 불구하고 어, 지금 코스피는 제가 볼 때는 잘 버티고 있다. 아직까지 어, 우리 개인들이 어, 개인들이 안간 힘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보이는데 결국은 여기에서 삼, 사서 떨어지면은 그에 대한 어떤 책임은 개인 책임들입니다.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익을 내신 분들은 차익 실현, 지금 온 사방에 주식이 조정을 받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 너도 나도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정받을 것이다, 뭐 기술주 조정받을 것이다, 뭐 그 조정이 뭐 아름다운 조정이야 더러운 조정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어 조정에 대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식을 들고 계신 분들 불안하죠. 이익이 나왔더라도 부, 부, 불안합니다. 이 이익을 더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이때 어 제가 볼 때는 과감하게 차익 실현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추가로 진입하는 건 모르겠습니다. 워낙 추세가 이런, 이런 식으로 강하기 때문에 추세 한번 보세요. 제가 보면은 이래 왔다가 올라갔다가 조금 조정받았다 이러 조정받았다 이런 흐름은 또 간다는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이런 차트를 어, 를 갖다 계속 간다고 생각할 때는 저 주식을 또 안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굉장히 이제 유혹하는 구간들인데요. 일단 어, 유혹을 조시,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자, 원달러 너무 재미없습니다. 너무 재미없고 지금 어, 한국은행 그 보고서가 나왔는데 팔월 은행 간 외환 거래 규모가 이십일 개월 만에 최저치랍니다. 그만 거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계속 지금 뭐 지루하죠. 지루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원달러 거래하시는 분들 뭐 휴가라 생각하시고 그냥 어, 그래도 시장은 계속 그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업데이트를 해야지 어, 나중에 원달러가 큰 변동이 있을 때 거기에서 어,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흐름 오늘도 뭐 천백팔십 원 중후반에서 왔다 갔다 누구의 눈치를 보느냐, 우리 국내 증시 눈치 볼 것이고 중국 위안화 눈치 살짝 갔다가 뭐 아시아 또 미국 주식 선물 눈치 봤다가 그 다음에 뭐 아시아 통화들 뭐 살짝 살짝 눈치를 보면서 그렇게 어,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주는 뭐니 뭐니 해도 FOMC 미팅입니다. FOMC 미팅인데 언제 내야 FOMC 미팅이 어, FOMC 미팅 어, 십오, 십육 일 날 있습니다. 근데 십육 일 날 이제 결과가 나오죠. 결과가 나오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에 어, 보통 어, 파월 연준의장 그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어, 별다른 뭐 이슈는 없고 지금 잭슨 홀 미팅에서 물가 목표제 전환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후 이제 장기간 저금리를 어, 유지할 것이라는 점을 갖다 재차 확인할 것인지, 아니면은 최근에 이제 지금 기술주나 미국 증시가 불안하니까 그걸 갖다가 어떻게 어, 컨트롤할 어떤 어, 시그널이 나온다면은 어, 주식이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전문가들은 어떤 그런 이야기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별다른 이제 지표들은 뭐 별다른 지표들은 없습니다. 어, 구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가 있고 팔월 소매 판매가 있습니다. 소매 판매, 팔월 소매 판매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FOMC 결과가 이제 십육 일 나오고 필라델피아 연은 어, 제조업 지수, 팔월 신규 주택 착공 허가 건수, 어, 주가, 주간 목요일마다 이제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 어, 최근에 이제 조금 조금 어, 줄고 있는데요. 자, 소매 판매는 소매 판매는 지금 전망을 얼마나 하냐면은 이 소매 판매는 팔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일 점 칠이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다소 이제 둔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산업 생산은 일 퍼센트 증가, 이렇게 이제 전망을 조금 나빠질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금. 금은 금요일날 빠졌습니다. 미국, 어, 유럽 중앙은행 그 정책회의 조금 실망한 모양이에요. 조금 빠졌습니다. 자, 이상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이상 딜러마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